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박스권에서 숨고르기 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시바이누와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글로벌 기업들의 비트코인 비축 경쟁이 가속화가 되면서 유상증자를 기반으로 한 공격적 기관 매수세 연말까지 비트코인이 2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만큼 이제는 하락장 포지션에서 벗어나 새로운 상승파동을 준비해야 할호의 기회가 될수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우리 시바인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시바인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 주목을 해야 하는 포인트는 바로 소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바인의 소각률이 24시간 기준 12,278% 이상 급증을 하면서 약 1억 1,589만 개의 토큰이 영구 소각 처리가 됐고, 동시에 레이어 2 블록체인인 시바륨의 누적 거래량이 10억 건을 돌파하면서 커뮤니티 내에서 낙관론을 키우고 있는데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최근 시바리움 네트워크의 대규모 업데이트 발표 이후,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계표 측에서 시바이누의 강한 반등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고, 특히나 향후 100조 시바이누가 소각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까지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는데, 심지어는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에 따르면 100조 시바인누 소각 일정이 이미 잡혀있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3 0 0조에 해당하는 시바인누를 순차적으로 소각하는 일정을 잡아가고 있으며 물론 아직까지 이에 따른 시세 변화가 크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이번 일정의 첫 소각이 시작됨과 동시에 엄청난 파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차트를 좀 보실 텐데, 시장에서 겁을 주고 있는 것과는 달리, 지지라인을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반등의 전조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아무래도 몇 차례 크고 작은 상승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동시에 시장까지 무너지는 상에 더해서 시발내대 매체들이 공포감을 조성하다 보니까 청산 물량까지 나오면서 지지라인 이탈 가능성이 높아졌던 것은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거래량과 함께 확장성 쐐기 패턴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돌파에서 최소 22% 가량의 빠른 회복이 가능한 사이고 여기서 30% 라인까지 돌파가 나온다면 0.04원까지는 그냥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뭐 알트코인들 다 끝났다 끝났다 하는데 여러분들 공포에 파시면 그때가 정말 끝이지 공포에 오히려 추가 매수를 통해 대응해 나간다면 글로벌 탑10코인들의 시총을 빠르게 따라잡으면서 최소 단기 0.05원 구간까지도 무난한 돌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자 그만큼 최근 코인 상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다고 해서 너무 지나친 우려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오히려 지금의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반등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우리가 이를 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최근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27%가량의 상승이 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세력들은 물론 티안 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아무래도 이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파동을 만들 수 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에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제이 코인 제가 정말 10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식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인화 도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뭐 요즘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지 절대 안 한다는 거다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고, 자, 지난 3월의 경우 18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357%, 누적 수익률은 7,280%를 기록했고, 4월의 경우 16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366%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7,550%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시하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 대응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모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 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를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저그마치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25년 5월 신규 상장 미 밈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5만원 10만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뀌만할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한테 연락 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코인으로 수익은 보고 싶은데 이미 손실이 너무 크고 오히려 빚만 있어서 투자할 자금 자체가 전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셨었죠. 해서 제가 그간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인해 벌어들인 유튜브 수익금들을 이렇게 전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몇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기 때문에 정말 상당한 금액이지만 저는 이미 개인 투자로 충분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 제가 지급해드리는 지원금과 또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만으로도 충분히 지금까지 힘드셨던 모든 일들 복구가 다 가능하실 텐데요. 제가 뭐 단순히 생색내기식의 1, 2만원 수준이 아니라 정말 충분히 투자를 해보실 만큼 넉넉하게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번호로 이렇게 지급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 지원금을 제가 드리는 이벤트인데 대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겠죠. 제 그간의 유튜브 수익금들이 모두 다소진될 때까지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께 지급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지원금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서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